친정 식구들과 1박 2일로 서울에 다녀왔는데요. 폭염의 날씨 속에 상경한 저희 가족은 과연 싸우지 않고 잘 다녀왔을까요? 짜증내기 금지! 서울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친정 가족여행입니다. 짜잔! 오늘 이 티를 입고 모이기로 했고요. 저희 1박 2일로 서울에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저희 신랑은 이 티셔츠에 살짝 부끄러움을 가지고 있었지만 지금 저희 딸은 또 엄마네 집에서 잠을 자가지고 엄마네 집에 저희 딸이랑 엄마 데리고 터미널에 갈 예정입니다. 엄마!
뒤 돌아봐.
돌아봐.
창피할 줄 알았더니 안 창피하네.
아직 서울 안 가서 그래, 엄마.
아, 그래?
시골 터미널의 풍경. 이모는 왔을까?
뭐 아직 안 왔을 것 같은데?
엄마 좀 창피한 것 같다? <laughs> 엄마, 당당해져.
아니, 나 부끄러워갖고 조끼도 갖고 왔어.
<laughs> 엄마 지금 창피해서 저걸로 가리고 있었어. 아니, 엄마 이걸로 가리고 있었어, 여기. 이제 출발합니다. 엄마, 어때, 서울?
응? 좀 부끄럽습니다.
<laughs>
아, 근데 누구 아이디어야? 이거 입고 오자고 하는 거야?
이런 게 있다라고 말했는데 혜리야 좋다라고 했어.
아니, <laughs> 첫날 입고 다니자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걸 숙소 가서 우리 가족끼리 이렇게 연합대회
이건 아, 그럼 재미없지. 돈 주고 맞췄는데 남들한테 자랑도 해야지.
나 하나도 안 창피해.
저기 63빌딩 저 제일 높은 거 있지? 63빌딩.
재영아, 여기
어.
갈아입고. 저희는 지금 박물관 갔다가 숙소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밥을 먹으려고 시도를 했는데 웨이팅도 너무 길고 그 주변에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인원이 많아가지고 어디 식당 가기 어려워서 그냥 애슐리 낀채로 와가지고.
서울.
첫째 딸! 저 어디로 이동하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경복궁 왔어요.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해가 없어가지고 좀 걸을만 해서 경복궁 구경을 왔습니다.
혼나 있자.
왜 분노했어, 왜?
더워서. 나 빨리 카페에 데려가줘. 와.
박물관 가자.
박물관 또 가?
아니, 그럼 나가, 그냥.
나갈까 그냥?
나가자, 나가, 가자.
내가 봤을 때 나가는 게
나가자!
다현아, 경복궁 재밌지?
아니, 하나도 안 재밌어.
재밌잖아.
안 재밌어. 여기는 추운 겨울에 와야 돼.
어.
추운 겨울에 이렇게 한복 입고 와야 돼.
어. 아, 그래?
또 가족끼리 왔을 땐 느낌만 보고 가는 거야, 느낌만. 이 다 보려고 이렇게 욕심내고 그러면은 이제 그 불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느낌만 싹 보고 기운만 받고 숙소 체크인을 지금 하러 갑니다. 여기서 또 한 20분 걸어가야 되죠? 하나, 힘들어?
힘든 게 아니야.
그러면
엄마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괴로워.
얼마나 괴로워?
100배, 1000배, 만배.
아주 다행인 소식은 우리 다현이가 분노가 폭발하기 전에 숙소에 도달했다는 사실. 힘든데도 고생했어. 엘리베이터 너무 협소한 관계로. <laughs> 오빠 뭐해?
너무 좁아.
빠라빠.
여기, 오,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일찍으로 와보세요.
오,
여기서 주무셔.
오, 좋다. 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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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음, 음, 음.
음, 음.
아니, 영표. 언니가 들고 올 수 있는 예측되는 물건이잖아.
이제
누나 진짜 성의 너무 없다.
진짜 안 웃기면 어떡하지? <laughs> 성애 제거돼. 얘 안 웃겨?
아니 좀 아는 걸 갖고 있었어야 돼.
아니야, 진짜 자신이 없다. 자, 꺼냅니다. 하나, 둘, 셋. 너무 어려웠어요. 가져오느라고.
유통기한 지난. 뭐야 저거?
다현아, 억지로 웃어주고 싶은데.
시작.
사자? 고양이? 하이에나?
패스 패스 패스.
젖소?
하이에나.
하이에나? 아, 표범?
이긴 것 같아.
재규어?
돌아가면서 해야 되는 거야? 돼지?
스커트?
스컹크.
아, 네가 맞추면 어떡해?
기린. 김치? 깍두기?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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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짬뽕, 짬뽕. 끝났어.
캥거루. 정답.
정답. 아, 오빠 패스, 패스. 오빠 이걸로 해.
뭐야 이게?
김치, 배추. 똑같은 모양인데? 옥수수?
닭갈비?
오! 맞췄어! 우와! 어떻게 맞췄어? 다현이가 진짜 잘하네.
지금 두 개 맞췄어.
오? 오?
치즈? 돈가스? 치즈 돈가스?
<laughs>
떡볶이?
아, 설명 잘하고 있어.
야, 뭐지?
어?
늘어나는 건데?
그래, 늘어나는 게 뭐야?
치즈 돈가스까지 가다니?
어?
설명 잘하고 있어 지금.
이건 뭐야?
모양을 봐야지, 모양을. 다현이 모양을.
치즈볼?
어? 어? 아니.
진짜 설명 지금 엄청 잘하고 있어.
다현아, 전체 모양을 한번 더 보여줘, 그럼.
닭갈비?
아니.
치즈일까? 이게 뭘까? 피자!
어. <laughs>
숙소에서 열심히 게임을 하고 산책을 좀 하려고 나가는 길입니다. 먹으러 이동 중. 오늘의 저녁 메뉴는 닭갈비. 엄마 재밌어?
너무 재밌고 행복합니다.
닭갈비 먹으러 온 심정이 어때?
기분이 안 좋아요.
다음 날 저희는 다 명동 칼국수를 먹어봤지만 저희 엄마가 명동 칼국수를 안 먹어보셔가지고 명동 칼국수를 먹으러 명동에 갑니다. 네. 자, 다들 보세요. 여기 서울시청입니다. 시골 사람들. 자, 보세요.
근데 겁나 이쁘게 지었다.
우리 가족들 명동거리 왔습니다. 아직 오전이라 그런지 날이 그렇게 덥지 않아서. 아, 더우세요? 명동교자 도착. 맛이 어때, 조영아?
모르겠어.
와, 다현이 귀엽다. 와, 진짜 장난 아니야.
땅값이 얼마나 비싸겠어.
옛날 느낌 장난 아니야. 얘 바로 펴봐.
다 옛날 느낌.
뭐 드실? 아니야, 나도 많이 발랐어. 아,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허니버터 아몬드 샀어? 아, 저희는 지금 이제 터미널로 이동합니다. 어제는 되게 촐싹촐싹 되시더니 지금 가만히 있으시네요. 뭐 드신 것 같은데요?
딸기 먹게 맛.
딸기무침 먹었어요?
엄마는 김치 먹.
많이 지쳐 보이시네요.
나 차 타면 기절할 것 같아.
나도.
아,
우리 오늘 저녁 뭐 먹을까?
다현이가 삼겹살 먹자.
웬 삼겹살? 우리 엊그저께 삼겹살 먹었잖아.
네. 어, 진짜요?
대패 삼겹살.
기억을 못.
왜 처음 보는 것처럼.
근데 대패 삼겹살은 한 두 번 연속 먹으니까 느끼는 건데 뭐 고기 먹은 느낌이 살짝 안 나는 것 같기도 해.
진짜로? 응. 그건 그래.
우리 오늘은 명리에 갈까?
아니야, 고기 안 먹고 싶어.
피곤해서 어디 안 가고 싶어.
치킨 시켜 먹을까 그냥 집에서?
아, 좋지.
아, 너무
너무 피곤해. 집에 가고 싶어. 다현아,
응.
저희 도착했어요. <laughs> 저녁은 집에 와서 치킨을 시켰습니다. 오늘 도저히 뭔가 할 그런 힘이 안 나가지고. 뭐 하고 계세요? 또 치킨이랑 이 파랑 먹으면 겁내 맛있거든요. 오늘 뽀뽀 금지야.
왜?
다 먹고 뽀뽀 금지입니다. 채널을 신중하게 고르고 있는 이다현.
뉴스는 제발, 제발 하지 마.